시사오늘의 곤란한 인터뷰.
오늘은 국민의힘 민영삼 최고위원 후보자께서 곤란한 인터뷰에 응해주셨습니다. 귀순용사 변절 논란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그 기순정사는 한계가 있잖아요. 거기 지 주제를 알아야, 지 분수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저는 제 분수를 압니다. 예? 아니, 제가 당대표 한다면 그 넉넉한 친구 아닙니까? 말하자면. 그래서 제가 최고위원이 된다는 것도 과분해요. 그렇지만은 제가 최고위원이 될 수 있다고 생, 그, 저기 뭐 자신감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하고 소통할 수 있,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말하자면 친윤 후보로 해서 많은 분들이 친윤으로 분류된 의원들이 많이 도와주시잖아요, 솔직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측면이 있고 본인이 좀 그 분수를 알고 자제를 해야 될 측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구조적인 문제가 있어요. 근데 구조적인 문제가 있어도 그것도 첫 번째 문제와 연결되는데 그게 뭐냐면 영남의 정당 아닙니까 솔직히. 그러면 영남의 정당을 인정해야 돼요. 예? 인정을 해야 되는데 이걸 영남 정당 아니라고 그러고 비판하고 들어와서 쓴소리 한답시고 비판하고 외연확장이랍시고 안에서 비판하고 또 공개적으로 얘기하고 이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영남 정당을 인정하고 거기에다가 플러스로 조금 가는 거예요. 예.
이분들을. 그래서 이런 역할을 당에서 하자 이거예요. 예? 당에서 맨날 하지 말고 실질적인 그런 측면에서 제가 그런 뭐 배신자 프레임도 벗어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한계도 나름대로 인정하면서 극복할 수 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친윤에서 찐윤으로 국민의힘 최고위원 출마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는 것은 기본이고요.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서 윤석열 정부가 성공을 해서 우리 국민의힘도 성공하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국민이 편하게 잘 살 수 있는 거예요. 예, 갈등을 해서 그런 측면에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친윤의 대표 최고위원 후보세요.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증명하지 않습니까?
우와, 짱이다!
예.
그 언제 받으신 거예요? 어떻게?
오래전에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제가 활용하고 있습니다. 장롱에 넣어뒀다가.
이준석 전 대표 비판하다 국민통합 특보직을 사임한 사건이 있는데 이유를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그날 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일 전후로 제가 보는데요. 제가 에스엔에스에 이제 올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난리가 났죠. 그래서 제가 그날 그 캠프에 신지호 정무실장한테 제가 전화를 했어요. 아, 정무실장에 먼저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먼저 했죠. 아무래도 이준석이 공세가 있을 것 같으니까 내가 국민통합 특보직을 사, 사임을 하겠다. 자진 사임을 하겠다. 그 의사를 전달했죠.
그러고 나서 얼마 안 있으니까 이제 권성동 의원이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우리가 이준석을 껴안고 가야 되는데 아무리 그러더라도 너무 그랬습니다. 할 말을 해야 되지 않냐고 이제 그렇게 했어요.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사의를 하는 걸 되찾습니다. 근데 그날 밤 한 열 시 반쯤 지나서 후보께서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clears throat> 좀 안타깝다고 그러면서 아, 함께 가시죠. 뭐 이러, 이러시면서 음, 나중에 정식으로 후보가 되면 후보가 되면 다시 특보단으로 와서 활동을 하시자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제가 이제 그 윤석열 후보의 대통령의 그 진정성을 알게 됐죠.
그래서 저는 그냥 밖에서 따따붙다로 지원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일 것 같다.
네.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제가 선대위에 안 들어갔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제가 진짜 찐윤 후보죠. <laughs>
친윤에서 찐윤으로. 예. 아,
반문이라 전남도지사 낙선 후 갈 데가 없어서 국민의힘으로 왔다는 시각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인지요?
아, 그렇지는 않고요. <clears throat> 이제 그렇게 그, 그 저를 매도하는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제가 정치인이라면 그렇게 해요. 정치인이라면. 근데 저는 정치평론가로 활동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계속 정치평론가로 활동하는 중에 그 반문 인사로 구별될 수도 있는 거예요. 말하자면은. 그러니까 정치인 중에 반문하고 정치, 이 그 외부인의 반문하고 다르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제가, 제가 다른 할 일이 있을 수 있는 거죠. 꼭 안 가도, 안 가도 할 수 있는데, 제가 생각할 적에는
문재인 세력이 다시 또 정권을 연장한다는 것은 이 국가를 완전히 망하게 하는 길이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 좌파 이념에 편중된 정책을 펴온 세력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요, 경제정책도 좌파 이념, 안보 국방정책도 좌파 이념, 외교정책도 좌파 이념, 그 다음에 우리 민생생활도 좌파 이념, 부동산 정책도 좌파 이념으로 세운 정책이에요. 예? 탈원전 정책도 좌파 이념 때문에 세운 정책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걸 너무나 좌파에 편향된 이 국가 정책에 가면 안 되겠다. 그런 세력들이 가면 안 되겠다. 그래서 저는 그 좌파라는 세력을요, 꼭 앞에 운동권 좌파라고, 진보 좌파라고 저는 안 해요. 운동권 좌파. 학생 운동권 좌파 세력들이 문재인을 놓고 계속해서 가는 또 가면 안 되겠다. 근데 이재명은요, 문재인보다 더 좌파고 더 위험해요. 여기는 플러스 포퓰리즘이 아주 극악무도한 포퓰리즘까지 갖고 있어요. 이, 이 사람은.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제가 이 그
반문이, 반문을 떠나서 어떻게 보면은 국가를 구하기 위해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이 보수 정당에 가서 대통령 후보가 돼서 나라를 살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따따부따 해서 계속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 큰
앙숙 이준석 전 대표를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저는 이준석계를 싫어하고 안 하고 그런 게 없어요. 전혀 없고, 이준석 그, 이, 그러니까 이준석 전 대표를 중심으로 한 그 세력이 하는 행동이 민주적이지 못하다는 거예요. 민주적이지 못하다. 그 다음에 도덕적이지도 않다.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태도 면에 있어서도 품격이 없다. 품격이. 당대표의 역량이 부족해. 역량이. 기본적으로. 자, 이준석은 정말 운 좋게도 야당 대표도 했고 여당 대표도 한 사람이에요. 운 좋게도. 야당 대표였잖아요. 정권 교체 되기 전에 야당 대표였잖아요. 정권 교체돼서 여당 대표였잖아요. 여당 대표라는 게 얼마나 이 막강한 그 권력이 있는 자리입니까? 그렇지만은 대통령 아래예요. 대통령 아래.
인터뷰에 응해주신 국민의힘 민영삼 최고위원 후보자께 감사드립니다.
잠깐 여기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분들에게 건강과 행운 장수를 기원합니다.